누가복음 이십삼 장 육십삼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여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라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예수님은 아, 검과 몽치를 들고 강도를 잡듯 죄인을 잡듯 온 이 군인들에 의하여 포박을 당하여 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끌려가죠. 아, 그리고는 육십육 절에 보면 아, 육십삼 절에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며 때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예수님이 아, 잡히시고 아, 바로 이제 아, 예수님을 가둬놓던 거예요. 이제 날이 셀 때까지 가둬놓고 이제 아, 다음 날이 되면 아, 뭐 그날이죠. 새벽이니까. 어쨌든 날이 새면 이 백성의 장로와 대제사장이 와서 이제 공회를 열고 이제 신문을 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거죠. 아, 예수님을 이 군인들이 이제 희롱을 합니다. 육십사 절에 보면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을 말로 욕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아, 잡은 다음에 그 예수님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여러 가지로 욕을 했는데 누가는 그 중에 하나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네가 선지자 노릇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눈을 가리고 말이죠. 즉 예수님은 아, 왕이며 선지자며 제사장이십니다. 아, 구약 성경에 보면 세 가지 직제가 바로 있어요. 그 그리스도, 아, 메시아라고 할 때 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 기름 부음 받는 자라고 할 때는 사실은 아, 구약에는 세 가지 직제가 기름을 부어 이제 받게 되는데, 첫 번째는 왕입니다. 그죠? 왕이 바로 기름을 부어서 세우죠. 어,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왕으로 오셨어요. 어, 구약 성경은 왕이 무엇이며 왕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왕들이 있었는데 그 왕들 중에서 가장 그래도 모범적인 왕은 바로 다윗이었죠. 그리고 그 모범적인 왕인 다윗과 같은 한 왕으로 메시아가 올 것임을, 그리스도가 올 것임을 예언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 다윗도 온전하고 완전한 왕은 아니었죠. 그러니까 다윗이 바로 그 메시아가 아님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즉 왕으로서 그 예수님은 통치하시는 분이며 주권하시는 분이죠. 또한 예수님은 제사장이셨습니다. 바로 기름 붓는 그 직제 중에 하나가 바로 제사장이죠. 그 성경에 나오는 제사장은 바로 예수님의 제사장직을 설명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그 인간에 있는 제사장들도 완전하고 온전한 제사장은 없죠. 그들도 자신의 죄를 위해서 스스로 정결케 하고 그리고 어, 제사 직무를 해야 될 수 있는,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 그러나 온전하고 정결하며 죄가 없으신 제사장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그래서 아론의 반차와 멜기세덱의 반차를 비교하면서 영원한, 한 번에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는 제사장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세 번, 세 가지 직제 중에 마지막인 선지자이십니다. 어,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죠. 선지자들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 대언하는 자예요. 그래서 이제 구약에 보면 예수님, 아, 아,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러잖아요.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아, 유대인들은요, 메시아를, 어, 또 그 그리스도를 바로 그와 같은 선지자, 즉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날 것임을 이제 믿고 있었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육 장에 유월절에 가까워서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 때, 아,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니까 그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면서 누구를 연상할 수밖에 없었냐면 광야에서 만나 메추라기를 줬던 그 모세를 연상하고 바로 그 선지자다라고 외쳤죠. 아, 예수님은 그러나 모세보다 뛰어나며, 아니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는 선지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아, 단순히 선지자가 아니라 그분은 말씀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편에서 백성들에게 전파하는 게 선지자죠. 제사장은 반대예요. 제사장은 백성들의 편에서 백성들을 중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중보하고 화해시키는 게 바로 제사장이라면, 선지자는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시를 선포해 주는 게 선지자죠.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그분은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장 완벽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예수를 본즉 하나님을 본 거죠. 그래서 그분은 선지자일 뿐 아니라 그분은 바로 말씀 자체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아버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계속 했던 얘기가 뭐죠? 왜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은 빛인데 그 어둠이 왜 빛을 싫어하는 겁니다. 왜 어둠이 빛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죠? 그것은 요한복음 삼 장에 니고데모를 통해서 말합니다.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허물과 죄로 죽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빛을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거듭나야 볼 수 있고 거듭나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 또 마태, 마가 계속 이 복음서에서 하는 얘기는 우리가 죄와 사단의 권세 아래 있어, 죄의 종으로 있어, 사단의 종으로 있어 우리는 눈이 가렸고 귀가 막혔다는 거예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들이 어떤 지식이 있던 어떤 열심이 있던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예수를, 하나님을, 그 복음을, 그 진리를 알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들은 그 예수님이 네가 선지자냐라고 하면서 눈을 가리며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선지자라면 눈을 가리고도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겠네? 그러고는 아, 조롱하고 막 박수를 치면서 어, 그 예수님을 아, 희롱했겠죠. 그들은 예수님의 선지자됨을 아, 믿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 자체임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롱하는 겁니다. 자신들이 눈을 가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예수님의 선지자 되심, 예수님의 왕 되심, 예수님의 제사장 되심을 보지 못하는 영적인 죽음의 자리에 있으면서 말씀 되시는 예수님을, 또 왕 되시는 하나님 되시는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신 그분을 희롱하고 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바로 우리죠. 이걸 존 스토트 목사님이 십자가라는 그 고전이잖아요. 십자가라는 책에 보면 굉장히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가야바 대제사장이 바로 우리고, 또한 이 군인들이, 희롱하는 군인들이 우리며, 또 빌라도 총독이 우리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죠. 그게 맞는 말입니다. 이제부터 설명되어지고 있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예수님과 막다트려 조롱하는 군인들, 또 그를, 아, 어, 그를 대항하고 있는 지금 가야바 대제사장, 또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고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먹을 걸 주고 또 신기하고 재미난 것들을 행할 때는 당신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외쳤다가 자신의 그런 소망과 자신의 희망과 자신의 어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메시아를 당장이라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 군중들이나, 또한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고도 자신의 어떤 소요가 일어나 자신의 입지가 좁아질 것 같아 자신의 유익 때문에 그 예수님을 사형언도를 내렸던 빌라도와 같은 이기적인 사람이나, 그게 다 바로 우리다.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 우리가 예수를 죽인, 내가 예수를 죽인 거죠. 이게 바로 우리 인간들의 무지함인 거예요. 요한복음은 그걸 잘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이신, 이 땅의 주인이신 예수께서, 이 땅의 왕이신 예수께서 오셨는데 우리는 그 왕을, 그 주인을 죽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육십육 절에 예수님이 이제 공회에 잡혀 공회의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 이스라엘에 가면 가야바 대제사장 집터가 있어요. 가야바 대제사장 집터가 물론 여기냐 저기냐라고 하는 논쟁은 좀 있지만 가야바 대제사장 집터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있죠. 그게 뭐냐면 감옥입니다. 감옥. 감옥이 있는데 그 감옥은 구덩이를 파는 거예요. 굉장히 깊은 구덩이를 파서 이제는 사람의 그 나무에 그 팔을 묶어가지고 쭉 내리는 거죠. 절대 혼자 못 올라오게. 그리고는 그 힘든 채로 아마 아, 밤이 맞도록 아, 거기서 홀로 감옥에 갇혀 계셨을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날이 새워서 다시 끌어올려 지금 이제 가야바 대제사장을 비롯하여 산헤드린 공회가 열려 지금 이제 신문을 하는 장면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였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 개인적인 원한으로 내가 너희를 죽인 게 아니야. 이거는 합법적으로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것을 뒤집어 씌워 죽이고자 하는 그들의 이제 악랄한 이제 방법인 거죠. 육십칠 절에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이거든 그리스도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아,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공회에서 물어보는 건 뭐냐면 네가 그리스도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뭘 물어보냐면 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칠십 절에. 자, 이 두 가지, 당신이 그리스도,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 두 가지는 누가 고백했던 얘기예요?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고백했던 거 아니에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은 바로 스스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냐라고 할 때 기름 부음 받은 자냐, 사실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안다면 또 이사야서 구 장을 안다면 바로 한 아기가 태어날 건데 그 메시아가 올 건데 처녀로 잉태해야 되고요. 두 번째, 그 한 아기가 태어날 건데 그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는 아버지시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메시아는 분명히 이사야서의 기록에 보면 메시아로 오실 그 한 사람, 그냥 참 인간으로 오시어 우리처럼 인간으로 태어나실, 그 태어난다라고 하는 건 이미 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예언 아니에요? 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는 거. 갈라디아 사 장에 때가 참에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며, 이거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성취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셔서 참 인간으로 오셔서, 그러나 그분은 한 아기인데 영존하는 아버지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메시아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안다면 그 메시아 됨, 그리스도 됨은 이미 하나님 되심을, 신적 권위가 있으신 분임을 우리 인정해야 되는 거죠. 네가 메시아냐? 네가 그리스도냐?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왜? 너희, 너희들도 내가 말해도 대답하지 않을 것이지 않느냐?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에 우편에 앉아 있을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고 부활할 것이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영원히 제사장 노릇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을 위해서, 우편에 앉아 우리를 위해서 또 중보하시고 또 간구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 자체가 신적 권위를 이야기하죠. 칠십 절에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칠십일 절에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다. 그러니까 신성모독이다. 예수가 직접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했다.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 또 하나의 이제 그 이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그 죄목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성전을 헐어버린다고 했다 이거예요. 지금 여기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잘 알듯 예수님이 이 성전 무너뜨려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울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그 성전을 무너뜨린다고 했고 또 율법을 어겼다, 율법을 무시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헐어뜨리라 라고 한 것은 바로 그 성전 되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바로 성전 그 자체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세 가지는 바로 예수님의 선지자 되심, 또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내가 그 그리스도로서 내가 하나님의 우편 앉아 있으리라, 왕권이죠. 예수님이 바로 왕이 되심을, 우주의 왕이심을 너희들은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신 거예요. 또한 예수님이 성전 되심은 또 그 성전에서 하나님과 죄인들이 화목하게 되는 장소인데 바로 예수님 자체가 제사장이시며 성전이셔서 우리를 유일하게 하나님을 만나게 하며 유일하게 하나님께 화목하게 하는 아, 제물이시며 제사장이시며 성전이신 바로 예수님을 사실은 시인하고 그들은 그것으로 인하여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왕이며 제사장이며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그 진리를 보지 못하는 그들은 그 예수님을 죽이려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아, 이렇게 무지한 그 백, 아, 군인들과 또한 산헤드린 공의회의 이 치졸한 예수님의 이 신문을 보면서 사실은 그것이 우리의 모습, 예를 들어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것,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한 것, 또한 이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하고 또 이 산헤드린 공의회가 어찌하든 예수를 죽이기, 죽이고자 하는 그 자신의 생각과 고집으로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찬찬히 살펴보며 그 예수님의 증거들을 살폈어야 되는데 그들은 감정에 앞섰고 또 자신들의 어, 고집을 앞세워 그 예수를 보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바로 그렇게 또 오늘 하루 예수님을 부인하며 또 오늘 하루 그렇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임을 시인하며 아, 베드로에게 함께 하셨던 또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셨던 예수님의 은혜가, 그 은총이 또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하는 저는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와 또한 예수님을 희롱하며 조롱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의 군인들과 또한 그 예수님을 죽이고자 그 마음의 완악함으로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래서 자신의 고집들만 관철시키려고 하는 이 산헤드린 공회의 모습이 바로 우리임을 시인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다름이 있다면 베드로에게 끝까지 찾아가 다시금 사랑의 고백을 받아내시며 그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며 보호하셨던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을 오늘도 찬양하는 자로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로 확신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처럼 주님의 은혜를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으며 주님의 은총이 없다면 나의 나됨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는 오늘 또 그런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